안녕하세요. 십육 차시, 십칠 차시 이어서 십팔 차시 계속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단원 문법 단원 내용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기 때문에 예, 문제를 풀 때마다 새롭죠. 네, 그래서 이번에도 문제를 계속 풀면서 여러분 내용을 완전히 익히도록 반복을 하겠습니다. 자, 십팔 차시도 <laughs> 역시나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미리 나누어 드린 프린트물을 반드시 자기 힘으로 먼저 풀어보시고 풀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술형 평가부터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가와 나를 바탕으로 하여 음운의 개념과 종류를 서술하시오. 자, 가에 제시된 단어 발과 달, 발과 볼의 뜻이 달라지는 까닭을 서술하고 이와 비슷한 예를 한 가지 이상 제시하라 했습니다. 네, 요거는 서술형이니까 여러분 한 문장으로 마침표로 딱 끝나도록 뭐뭐 했습니다 로 끝나도록 완성된 문장으로 서술을 하셔야겠지요. 자, 일단 발과 달 뜻이 달라지는 까닭은 뭐 때문입니까? 네, 비읍과 디귿, 발과 달. 예, 중성과 종성이 똑같은데 초성인 비읍과 디귿, 이거를 뭐라고 했지요? 음운에서 자음이라고 했지요. 예, 가의 경우에 비읍과 디귿 같은 자음이 바뀌면 뜻이 달라진다. 달라지고, 그 다음에 발과 볼은 초성과 종성은 같은데 뭐가 다릅니까? 예, 중성이 다르죠. 아, 어, 이런 걸 뭐라 했습니까? 모음이지요. 예, 발볼에서는 아, 오와 같은 모음이 바뀌면 뜻이 달라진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선생님 이거 조금 생략했어요. 그죠? 여러분은 완성해서 쓰셔야 되겠습니다. 발, 달에서처럼 비읍과 디귿 같은 자음이 바뀌면 뜻이 달라지고, 발볼에서 아, 오와 같은 모음이 바뀌면 뜻이 달라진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예는 뭐가 있겠습니까? 요렇게 자음이 바뀌어서 뜻이 달라지는 경우는 뭐 다리, 자음을 바꾸어서 뭐 한 마리, 두 마리 할 때 마리, 네, 요런 게 있겠고, 또 모음이 바꾸어서 뜻이 달라지는 경우는 다리가, 예, 요 모음을 바꾸어서 도리, 네, 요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요런 예를 여러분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나에서 밤이라는 단어의 뜻이 달라지는 까닭을 서술하고 이와 비슷한 예를 한 가지 이상 제시하라 했습니다. 자, 나를 보시면 캄캄한 밤에 맛있는 밤을 구워 먹었다. 자, 앞에 거는 나이트지요. 밤 짧게 발음하고 뒤에 거는 맛있는 밤을 구워 먹었다. 그래서 길게 발음한다. 그지요? 요거는 뭐에 따라서 달라집니까? 그렇죠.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달라지지요. 어, 가에, 나에서 앞에 밤은 짧게 발음하고 뒤에 밤은 길게 발음한다. 길게. 그래서 소리의 길이가 길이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쓰시고 비슷한 예를 한 가지 이상 하면은 그러니까 뭐 하늘에서 내리는 눈하고 네, 우리 신체 기관 눈, 네, 이런 거 있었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길게 발음하고 신체 기관 눈 짧게 되었죠. 또 타는 말하고 사람이 하는 말, 네, 이렇게 예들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이의 활동을 바탕으로 음운의 개념과 종류를 서술하시오 했어요. 그래서 요 일 번에서 본 요 자음이나 그다음에 모음, 그리고 이 번에서 본 소리의 길이가 바로 음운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음운이 바뀌니까 뭐가 바뀌었다? 그렇죠. 뜻이 바뀌었죠. 그래서 음운의 개념은 뭐겠습니까? 음운은 어, 단어의 뭐를? 뜻을 어, 구별해주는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이지요. 뭐 단위이다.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이다. 그리고 종류는 일 번에서 나온 자음, 그리고 모음, 그리고 이 번에서 나온 예, 소리의 길이 이렇게 있었지요. 자, 어떤 학생이 선생님 소리의 세기도 음운에 들어가요? 라고 물었어요. 소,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그, 크, 끄 이렇게 구분됐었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모두 자음에 들어가죠. 예, 그래서 자음이기 때문에 소리의 세기는 음운이라고 할 수 없겠죠. 네, 그래서 음운은 자음과 모음과 소리의 길이 이렇게 세 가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가볼게요. 다음을 읽고 국어의 자음 체계에 관해 서술하시오 했습니다. 자, 가는 여러분 읽었을 거니까 문제풀이 바로 갈게요. 가의 기역을 발음해보고 했습니다. 자, 기역에 보면은 여기 쭈르르 있다, 그죠? 그, 끄, 느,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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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있습니다. 자, 나를 참고하여 기역이 소리나는 위치를 서술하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림에다가 선생님은 이렇게 하겠지만 여러분은 문장으로 적어주시면 좋겠죠. 자, 여기다가 그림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자, 자음을 입술 소리 뭐가 되겠습니까? 입술 소리 무, 브, 프, 뿌 되겠지요. 무, 브, 프, 뿌. 그 다음에 잇몸 소리, 네, 느, 드, 트, 뜨, 스, 스까지 되겠지요. 그리고 센 입천장 소리, 즈, 츠, 쯔. 네, 그 다음에 여린 입천장 소리, 그, 끄, 크. 그 다음에 응까지 되겠지요. 그 다음에 목청 소리, 흐 되겠지요. 네, 요렇게 해서 소리난 위치를 서술하라 했을 때는 입술 소리에는 뭐뭐뭐가 있고, 잇몸 소리에는 뭐뭐뭐뭐가 있고, 센 입창 소리에는 뭐뭐뭐뭐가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문장으로 쭉 이어서 써주시면 되겠죠. 자, 이 번. 기역 중에 코 안이 울리는 소리, 코 안이 울리는 건 뭐겠어요? 예, 콧소리가 되겠지요. 콧소리 한자를 써서는 코 비자 써가지고 비음이라 했죠. 그리고 공기를 잇몸 양옆으로 흘러내리는 소리는 흐르는 소리라고 했지요. 흐르는 소리. 어, 그래서 요거를 흐르는 소리라고 해서 유음이라고 했습니다. 흐를 유자 써가지고요. 유음. 네, 흐르는 소리. 자, 소리를 찾아 쓰시오 했습니다. 자, 콧소리는 뭐가 되겠습니까? 코로 나는 소리니까. 네, 무, 그리고 느, 그리고 응, 네, 되겠지요. 그 다음에 유음 소리는 양옆으로 흐르르 흘러야 되니까 르가 되겠지요. 르. 네, 여기 유음 소리죠. 자, 써주시면 되겠어요. 네. 느, 무, 응. 네, 요거는 여러분들 문장으로 쭉 이어 써보세요. 자, 삼 번. 가의 기역 중에 예사소리, 된소리, 거세소리를 찾아 써봅시다. 자, 여기에서 볼까요? 그, 예사소리죠. 끄, 된소리. 그럼 느는요. 느 하면은 코로 나오는 소리니까 이거는 예사소리, 거센소리, 된소리로 구분할 수가 없어요. 이건 느, 울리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구분은 안 울림 소리에서만 해줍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울림 소리이기 때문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 다음에 드, 예사소리죠. 뜨, 된소리고, 르, 역시 울림 소리이기 때문에 제외되고, 무, 역시 울림 소리이기 때문에 제외되고, 브, 예사소리, 뿌, 된소리, 스, 예사, 스, 된소리, 응, 역시 울림소리니까 제외되고, 즈, 예사소리, 쯔, 된소리, 츠, 거센소리죠. 크, 거센소리, 트, 거센소리, 프, 거센소리. 예, 거센소리 뒤쪽에 다 몰려있다, 그지요? 그래서 어, 이 아이들이 되겠으니까 요거를 정리를 해보시면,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네, 요 예사소리는 그, 드, 브, 스, 즈가 되겠고, 된소리는 강한 아이들이죠. 끄, 뜨, 뿌, 스, 쯔가 되겠고, 거센 소리는 거친 아이들이지요. 크, 트, 프. 예, 이렇게 되겠지요. 여러분, 그러면 흐는 어떻게 될까요? 흐. 맨 마지막에 아까 흐 지나갔는데, 요거는 여러분 목구멍에 힘을 탁 주어야 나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원래 흐 하려면은 힘을 줘야 나오니까 이거는 예사소리, 거센소리, 된소리 구분이 없어요. 흐, 흐, 흐 똑같아. 예, 그래서 이 아이는 세 가지 성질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구분하는 데는 제외시켜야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흐가 빠집니다. 자, 또 일 번부터 객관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의 음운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음운에 해당하는 것은 아까 모음, 자음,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예, 소리의 세기가 있, 아, 세기가 아니고 헷갈리겠다, 여러분. 소리의 길이가 있었죠. 이거 틀렸다, 그지? 두 번째, 단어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가 음운 맞지요? 세 번째, 책상은 치읓, 에, 기역, 시옷, 이응, 시옷, 아, 이응으로 음운으로 나눌 수 있죠. 예, 이렇게 자음과 모음으로 나눌 수 있는 거죠. 자, 돌과 동은 음절의 끝소리의 차이로 말이 달라진다. 음절의 끝소리가 뭐겠습니까? 요 리을이랑 이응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말의 뜻이 달라지는 거 맞죠? 네. 그리고 동일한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진 단어도 뜻이 다른 경우가 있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어, 동일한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진 단어가 어떤 거겠어요? 이런 거겠죠. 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눈, 사람의 눈은 눈. 네. 자음과 모음이 똑같아도 소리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뜻이 다른 경우가 있는 거죠. 네. 답은 일 번 되겠죠. 자, 이 번. 단어의 관계가 보기와 다른 것은, 자, 보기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산, 선, 손. 첫 소리하고 끝소리는 같은데 뭐가? 중간에 모음이 달라져서 뜻이 달라지는 관계지요. 그러면 요거는 공, 강, 궁. 역시 모음이 달라져서 그게 같은 거다, 그지? 꿀, 줄, 물. 이거는 중간 소리, 끝소리는 같은데 첫 소리, 자음이 달라져서 뜻이 달라지는 경우니까 이 번 답이겠네, 그지? 난, 논, 눈. 역시 모음이 달라지고, 다리, 도리, 대리 역시 모음이 달라지고, 모음, 무음, 마음 역시 모음이 달라지고 있죠. 자, 삼 번 갑니다.
보기에 기역에서 미음 중에 소리의 길이가 짧은 단어끼리 묶인 것은, 네, 이거는 외국인들은 힘들어요. 외국인들은 외워야 돼. 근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 국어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뭐 읽어보면은 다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다 외우겠어요. 그죠? 밤에, 아, 짤래. 밤을 구워 먹었다. 밤에 밤을 구워 먹었다 한 사람 없지요? 밤에 밤을 구워 먹었다. 눈에 눈이 들어가서 차갑다. 네, 이것도 말을 타러 가자고 말을 했다. 어, 기역, 디귿, 미음 일 번 되겠네. 네. 자, 사 번. 다음 그림을 참고하여 자음과 모음이 소리나는 방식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써라 했습니다. 자, 그림을 보니까 모음은 아랫배에서 올라오는 공기가 어, 발음기관에 어떤 방해도 받지 않고 아! 바로 나오고 있고, 자음은 아랫배에서 올라온 공기가 이 안에 있는 입천장이나 혓바닥이나 이빨이나 잇몸이나 목구멍이나 온갖 것들의 방해를 받아서 이렇게 막힌다, 그지요? 네, 그래서 요거를 문장으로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요. 자음은 공기의 흐름이 발음기관의 방해를 받고 소리가 나는 반면에 모음은 공기 흐름이 발음기관의 방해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선생님처럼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여러분 문장으로 다 정리 연습하세요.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모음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발음할 때 입술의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진다 했습니다. 처음에는 요렇게 모았다가 뒤에는 팍 퍼지네. 요렇게 처음과 끝이 발음이 달라지는 걸 뭐라 했습니까? 그렇죠. 이중모음이라 했죠. 이중모음 찾아라는 문제다. 그지요? 우! 처음부터 끝까지 갔다. 그지요? 이건 단모음이네. 에! 역시 같으니까 단모음. 우! 쌤 이거 위! 다른데요? 하면 안 된다 했지요? 입술을 우 모양으로 한 상태에서 소리는 이 발음을 내라 했죠. 우. 네, 역시 단모음입니다. 와. 예, 처음엔 오로 시작해서 뒤에 아로 끝나니까 이중모음은 사 번이네. 이 역시 단모음이죠. 자, 육 번. 보기에 제시된 모음의 공통점으로 알맞은 것은, 자, 모음 체계표 여러분 머릿속에 딱 떠오릅니까? 네, 모음 체계표. 자, 모음 체계표 안 보고 슥슥슥 그릴 수 있어야 된다. 그지요? 자, 표에서 모음 체계 맨 위에 혀의 최고점의 위치였죠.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앞쪽에 있으면은 전설이고 뒤쪽에 있으면은 후설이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입술 모양이죠. 입술의 모양이 입술 모양이 짝 찢어지면은 평평하다 해서 평순이고, 동그랗게 모이면은 둥글다고 해서 원순이었죠. 평원, 평원. 그 다음에 혀의 높이가 높으면은 고, 중, 저였다, 그지요? 자, 그러면은 네, 순서대로 어떻게 됩니까? 어, 여기서부터 네, 이, 에, 에, 그리고 우, 우, 그 다음에 으, 어, 아, 그리고 우, 오, 이렇게 됐었죠. 자, 그러면 요걸 머릿속에 딱 떠올리면서 보기에 제시된 모음의 공통점 했습니다. 자, 이, 에, 에, 위, 외니까는 요거의 공통점, 이 아이들 어디 있는 아이들입니까? 네, 모음 체계표에서 이, 에, 에, 위, 외 전부 앞쪽에 있는 아이들이죠. 뭡니까? 전설 모음들이죠. 그래서 답은 네, 전설 모음 찾으면 되겠네. 혀의 최고점이 앞쪽에 있는 모음이다. 사 번 되겠네요. 자, 칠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모음으로만 묶인 것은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이 뒤쪽에 있는 모음이다. 네, 뒤쪽에 있는 모음 뭐가 되겠습니까? 후설 모음이니까, 그죠? 으, 어, 아, 우, 오 되겠지요. 찾아보면 으, 어, 아, 우, 오, 오 번이네, 그지요? 네, 요거는 여러분 빈칸에다가 하나 딱 그려놓고 시작하면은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눈으로 봐가면서 하면 되니까 빠르고 좋겠죠. 자, 팔 번. 보기의 모음을 순서대로 발음할 때 일어나는 변화 했습니다. 아, 어, 으 발음하면은 자, 요 모음 체계표에서 아, 어, 으 혀의 높이가 가장 낮은 단계에서 중간 고로 혀의 높이가 점점 올라간다, 그지요? 혀의 높이가 점점 높아진다. 팔 번, 이 번. 자, 구 번. 다음 예를 참고하여 에를 발음할 때 혀의 앞뒤 위치, 높이, 입술 모양을 한 문장으로 써라. 예, 예시를 참고해서 쓰라 했으니까는 요 형식 그대로 맞춰서 쓰면 되겠다, 그지요? 자, 에는 어디에 썼습니까? 에 하면은 모음체계표에서 일단 전설이었고 평순, 입술이 짝 찢어지는 평순이었고 중모음이다, 그지요? 요거를 그대로 요 문장 양식에 맞춰 써주면 된다, 그지요? 모음 에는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이 전설이니까 앞쪽에 있고 혀의 높이가 중간이며 입술의 모양은 짝 찢어지니까 예, 평평하게 된다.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그죠? 자, 십 번.
다음 단어 중에 이중모음을 사용하지 않은 단어는 했습니다. 이중모음은 발음할 때 처음과 끝이 발음기관이나 혀, 입술의 모양이 변화, 변하는 거였죠. 사과 하니까 여기는 와가 이중모음이다, 그지? 외국 하면은 외 같은 경우에는 울라고 발음해서 단모음이었죠. 네, 여기는 울도 단모음이고 우도 단모음이니까 이중모음이 없네요. 삼 번 요리 하면은 요가 이 플러스 오였다, 그지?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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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고향 하면은 야가 이 플러스 아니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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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다음 의사 하면은 요 의가 처음은 의로 시작해서 끝은 이로 끝나는 이중모음이죠. 의사. 네, 답은 이 번. 자, 십일 번. 보기에서 단모음 중에 입술 모양을 둥글게 하여 소리내는 모음 뭐겠습니까? 둥글게니까 원순 모음. 몇 가지가 쓰였는지 파악해봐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예, 찾아보면 되겠네요. 돌담에 오 쓰였다, 그지? 속삭이는 속, 예, 오. 햇발같이 풀, 우 쓰였네요. 아래 웃음, 우 쓰였네요. 짓는 샘물, 물에도 우가 쓰였네. 같이 내 마음, 고요, 오 쓰였고, 요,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중모음이죠, 그지? 단모음 중 했으니까 요는 해당이 안 되겠죠. 고, 오 쓰였고, 운 하면 우 쓰였고, 봄길 하면 오 쓰였고, 우 했는데 요거는 네, 우 같은 경우에는 네, 요게 단모음이니까 하나의 어, 원순 모음이 되겠죠. 그리고 오늘 오, 하루, 우, 하늘을 우, 러르고 싶다. 네, 그래서 종류가 몇 가지예요? 오랑 우랑 우 해서 세 개죠. 네, 세 개니까 십일 번에 사 번. 자, 십이 번. 자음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예, 브, 프, 프. 두 입술 소리 맞지요? 드스르 혀끝이 윗잇몸에 나는 소리 맞지요? 그브즈보다 크프츠 더 거센 소리 맞지요? 즈쯔흐 혀의 뒷부분과 여린 입천장, 요게 지금 여린 입천장 소리는 뭡니까? 그, 끄, 크, 응이 되겠지요. 틀렸네, 그지? 요거는 어디서 나는 소리? 즈쯔는 센 입천장에서 나는 소리고 흐는 목청에서 나는 소리였죠. 틀렸네, 그지? 무는 응, 입안의 통로를 막고 공기를 코로 내보내는 콧소리 맞다, 그지? 십삼 번 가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소리끼리 묶인 것은 발음할 때 입안이나 코안이 울리지 않는다 했습니다. 울리지 않는다니까 안 울림 소리다 이 말이지요. 안 울림 소리. 발음할 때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다 하면 잇몸 소리다 이 말이지요. 잇몸 소리 중에 안 울림 소리는 드, 트, 스 이 번이죠. 부푸무는 어디에서 난다? 입술에서 난다. 즈츠츠는 센 입천장에서 나고, 크크크는 여린 입천장에서 나고, 무능은 코에서 나죠. 콧소리. 네. 자, 십사 번. 자음을 어, 콧소리면서 요거 울림소리라고 하면 되겠죠. 자, 십사 번. 자음을 보기의 기준에 따라 분류할 때 그 성격이 다른 하나는, 자음은 입안이나 코 안의 울림 여부에 따라 울림소리, 안 울림소리 나뉜다. 하면 무, 느, 응, 르 야들은 울림소리인데 흐만 안 울림소리다. 그죠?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자음으로 적절한 것은, 자, 예사소리, 그, 드, 즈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안 울림소리니까 울림소리 빼야 되겠죠. 느, 무, 응 이런 아이들 다 빼야 되고. 네. 센입찬 소리니까는 네, 즈, 쯔, 츠 중에서 요 해당되는 거는 삼 번. 그렇죠. 네, 너무 쉽다. 그죠? 이제 이런 거. 다음 중 보기의 설명에 해당하는 자음이 사용된 단어는 공기가 혀의 양옆으로 흘러나가면서 입안이 울리며 나는 소리다. 뭐겠습니까? 흐름소리, 르 되겠지요. 그러면은 노래 오 번. 네, 너무 쉽다. 그죠? 자, 마지막 십칠 번. 다음 단어를 순서대로 발음해보고 소리의 세기에 따라 단어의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했습니다. 잘랑잘랑 하면은 예, 예사소리. 예사소리 지읒이 사용이 되었고, 짤랑짤랑 하면은 된소리, 쌍지읒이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잘랑에 비해서 방울소리가 더 강하게 예, 느껴지고, 그 다음에 츠 하면은 뭐예요? 거센 소리였죠. 찰랑찰랑 하면 거센 소리니까는 방울소리가 더 예, 거칠게 느껴진다. 네. 요 단어들 넣어가지고 문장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문제를 자꾸자꾸 풀어보니까 여러분 모르던 것도 알게 되고 개념도 좀 잡히고 외워지기도 하고 그렇지요? 네, 여러분 모음이나 자음 체계도는 그냥 빈 연습장 딱 주면은 석석석 그릴 수 있도록 해오세요. 여러분 오프라인 수업 오시면은 쪽지 시험 치겠습니다. 모음 자음 체계도 외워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수업 끝.